우리의 마음속에 내재된 욕구와 욕망은 수많은 결핍감을 만들어냅니다. 하나의 욕구가 수백 가지 결핍된 느낌을 만들어내고 수천 가지 제한된 생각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것을 잘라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흘려보내기, 릴리징입니다. 욕구를 뿌리까지 도끼로 찍어낸다면 거기에서 파생된 수많은 생각과 감정을 몽땅 제거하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장소에 앉거나 누워줍니다. 문제가 되는 감정을 느끼고 그것을 알아차렸다면 그 속에 숨어있는 욕구와 욕망을 추적해서 알아내십시오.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이것은 인정받길 원하는 욕구인가? 또는 상대방을 조종하길 원하는 통제의 욕구인가? 또는 안전하길 원하는 욕구에서 비롯된 것인가? 나는 이 욕구를 흘려보낼 수 있을까? 이것을 흘려보내는 것이 가능한가요? 이에 대한 대답은 언제나 예 입니다. 그것은 언제나 가능합니다. 당신은 감정의 주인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이런 감정은 당신이 주인인 컴퓨터에 깔려있는 프로그램과 같습니다. 델타 키를 눌러 완전히 삭제시키세요. 나는 이것을 기꺼이 흘려보내고 싶은가요? 흘려보내는데 필요한 것은 기꺼운 마음입니다. 강제나 억압이 아닙니다. 흘려보내지 않는다면 결국은 폭발하고 말 것입니다. 당신은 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되고 실제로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언제 할 수 있나요? 대답은 항상 지금 당장입니다. 당신은 부정적이고 제한적인 패턴을 매 순간 하나씩 제거할 수 있습니다. 단 몇 초 만에 제한된 습관을 떨쳐버릴 수 있습니다. 일 년에 걸쳐 이뤄낼 성장을 한순간에 이뤄낼 수 있습니다. 릴리징 테크닉은 그래서 강력합니다. 당신은 내 안에 내재된 욕구를 흘려보낼 수 있나요? 당신은 그것을 기꺼이 흘려보낼 수 있나요? 그렇다면 언제요?